이게 뭐죠?
해방 당시, 6.25 당시
이게 60년대입니다.
60년대.
60년대 여기 어디요? 필리핀이야. 아시아에서 필리핀이 선진국이었어요. 잘 살아서. 그 다음에 어디요? 싱가포르. 그 다음에 어디요? 북한. 이게 한국이야. 그래서 우리 장충체육관을 누가 만들어줘요? 필리핀 기술자들이 장충체육관 만들어서 우리한테 준 거야. 그럼 우리는 장충체육관을 지을 수 있어서 없었어? 그런 기술자도 없거니와 그런 기술이 제로야, 제로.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했을 때 우리는 체육관을 지을 수 있는 기술이 있어 없어요? 없었어요. 필리핀 대통령이 우리한테 체육관을 지어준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필리핀한테 체육관 짓는 기술을 배워 안 배워? 배운 거예요. 그때 필리핀이 얼마나 잘 살았어요? 우리의 몇 배야? 응? 3배. 3배 정도 잘 살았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의 처음에 목적이 필리핀 정도 우리가 잘 살아야 된다. 그 목적이 필리핀이었어. 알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필리핀이 몇 불인지 압니까? 필리핀이 지금 몇 불이에요? 필리핀 GNP가 지금 몇 불입니까? 1030불이야. 우리는 몇 불이죠? 25,000불이야. 북한이 몇 불이요? 500불이야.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laughs> 그러니까 필리핀이 박정희 대통령이 동남아 순방할 때 필리핀 대통령한테 좀 가겠다 하니까 바쁘니까 우리나라는 오지 말아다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거절당했어. 박정희 대통령이 가려고 하는데 거절당한 나라가 필리핀 나라 하나뿐입니다. 박 대통령이 그때부터 담배만 피고 잠을 안 자는 거야. 일을 가는 사람이에요. 일을. 아니 대통령이 좀 가겠다니까 어떤 거지 나라 대통령은 올 필요가 없다. 또 뭘 얻으러 오려고 그러냐. 이런가 대통령이 바쁘다고 탁 거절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동남아 순방하는데 필리핀 최고 선진국은 거절해서 못 가. 압니까? 맞아, 안 맞아요? 역사적으로 사실일까 거짓말일까? 사실입니다. 크게 이야기합시다. 사실입니까?
사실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필리핀 대통령한테 정중하게 거절을 당해. 그래서 나는 한국 대통령을 만날 생각이 없습니다. 그 다음부터 박정희 대통령이 머리 뿔이 나왔나요? <laughs> 그래가지고 죽기 살기로 경제를 일으킨 거야. 일으켜서 우리는 25,000불인데 필리핀은 지금 1,000불이야. 기가 막혀 안 막힙니까? 아, 기가 막힙니까? 힘을 좀 내세요. 내 강의 듣는 것만 해도 힘이 나는 거니까. 인도네시아는 지금 몇 불이죠? 에? 960불이에요. 인도네시아가 우리보다 2배 잘 살던 나라야. 북한이 우리나라보다 2배 잘 살았어. 그래서 우리나라 전기를 어디서 가져왔어요? 우리는 발전시설이 있어서 없었어요? 없어서 북한 수풍수력 발전소 전기를 가져왔어요. 그래 안 그래? 6.25 사변이 나고 나서 몇 년 있다가 전기 끊어버렸지 그냥. 북한이. 끊어버리니까 우리는 전기가 없는 나라야 돼버린 거야. 그렇게 가난했던 나라를 군인들이 뭉쳐가지고 뒤집어 엎은 거예요. 알겠습니까? 세계에서 이렇게 68불 가던 꼴찌의 두 번째, 우리가 세계 꼴찌에서 GNP가 두 번째였어요. 그 나라가 랭킹 10위 안에 들어가서 안 들어갔어요? 이거요, 일본이 우리를 역사적으로 두동강이 내고 싸우게 만들고 정치적으로 싸우게 만들고 이거 안 했으면은 우리가 지금 세계 1위가 됐어요. 1위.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정신 차려야 돼요. 일본 사람들이 열심히 일할 때 우리는 뭐냐? 핫도 짝 돌리고 도박하는 거야. 도박. 그건 누가 가르쳐줘서 핫도가 어디서 온 거예요? 일본에서 온 거야. 핫도를 딱 갖다 놓고 나니까 형제지간에 싸우고 이웃지간에 싸우기 시작한 거야. 핫도가 없을 때는 안 싸웠어요. 그 문화를 누가 주냐? 일본이 우리를 이간질하는 기술을 자꾸 자꾸 주는 거야. 근데 우리는 뭣도 모르고 그거 가지고 노름해가지고 집안 다 망하고 옆집하고 싸우고 이웃지간에 원수지고 이렇게 만들어 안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 기가 막히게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이. 그래서 핫도를 가지고 한민족을 노누기 시작하고 역사를 가지고 한민족을 쪼개버리고 이런 식으로 우리 민족을 콩가루를 만들어버렸어. 지금도 그때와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은 지금도 여야가 싸움만 안 하고 저정신이 아니고 사드가 왜 필요한지도 모르고 찬성 반대 이러고 앉아있어. 사드가 있으면은 더 핵무기 핵발전소가 안전해 안 해? 그러면 됐지. 찬성 반대가 어디 있어요? 과연 사드가 핵발전소를 막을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 사드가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이런 민족이 어디에 있어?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다. 그건 우리가 북한을 의식하든 안 하든 어느 중국에서는 핵무기가 날라오지 않을 수 있나? 그래 안 그래요? 어느 나라에서 일본에서는 핵무기가 안 올 수 있나? 어디에서 날라올지 몰라. 우리가 북한만 그러는 게 아니야. 그러면 성주에 사드기지를 갖다 놓음으로써 가장 안전한 이 해바다를 여기서 중앙에서 지키겠다 이거야. 맞아, 맞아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나는 지약이 부지방이라. 도대체 우리 민족은 정신을 차려야 돼. 이게 뭡니까? 이게 뭐죠? 일본 애들이 우리한테 이간질 할 때 만들어 써먹은 거야. 지약이 부지방이라. 뭐죠? 예, 일본 놈들이 우리한테 써먹은 거야. 뭐죠? 지약이 부지방이라? 모르겠습니까? 잘 보세요. 약은 있는데 약을 처방할 줄 모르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약국에 약은 많이 있는데 우리 한국 사람은 처방할 줄 알아, 몰라? 싸움밖에 몰라, 싸움. 핫투짝을 일본 놈이 가지고 왔더니 그거 가지고 싸우는 거야. 일본에서 담배를 딱 보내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담배 피면서 골초가 되게 만들어서 다 죽게 힘없이 만들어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요. 계획적이야. 뭐든지 아주 계획적으로 한국 민족을 콩가루로 만들어내는 기술자들이 일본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낫을 만들 때 일본 사람 뭐 만들었어요? 비행기, 잠수함을 만들어, 잠수함을. 그리고 이걸 가지고 미국을 쳐들어간 민족이야. 미국을. 그래 안 그래요? 우리나라는 낫 정도밖에 못 만드는데 얘들은 비행기하고 잠수함을 만들어가지고 미국을 쳐들어간 민족이야. 이 사람들이 우리보다 한 50년이 앞섰지만 이 민족을 예사로 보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낫을 만들고 있을 때 비행기와 잠수함을 만들어서 중국을 쳐들어가고 러일 전쟁을 일으키고, 그것도 그냥 전쟁 많아요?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짜가지고 미국의 페트론하고 일본 사람 가스하고 둘이서 짜가지고 뭐 했죠?
한반도는 남북, 한국은 일본이 접수하는 조건으로 필리핀을 미국이 지배하게 한다. 식민지로 한다. 합의해서 안 했어요? 그 가스오와 페트론 둘이서 협상한 거야. 비밀리에. 한국 몰래. 그래가지고 한반도는 일본이 식민지로 지배하게 하는 대신에 필리핀은 일본군이 전부 철수하고 미국이 접수한다. 합의했어요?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필리핀은 미국이 지금도 가지고 있고 일본은 한국이 있다가 쫓겨나갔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일본과 미국이라는 나라와 일본의 가스오가 비밀 협상을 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앞으로도 월남처럼 북한과 미국이 일본하고 세 나라가 비밀 협상할 수 있어 없어요? 있어. 남한을 쳐들어와서 접수하는 대신 미국이 남한의 주도권을 지게 해준다. 할 수 있어 없습니까? 없습니까? 에? 미국 공장, 미국의 재산은 다 보장해 주겠다. 협상할 수 있어 없어요? 어느 날 갑자기 불바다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비밀 협상의 기재들이야, 우리 주변에. 그런데 우리는 뭐 하고 있어요? 이전투구 진흙밭에 개싸움을 하고 앉아 있는 거야, 지금 정치인들이. 국민은 다 죽어가. 그런데 이 사람들은 지금 진흙밭에 다음 정권을 잡기 위해서 개헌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자, 일본 사람들이 가르쳐 준 거 요거야. 뭐죠?
지자의 불집안.
지자이 부지방. 자유를 가르쳐 줘가지고, 자유, 서양의 서구의 자유를 가르쳐 줘가지고, 우리가 그 자유를 쓰는 방법을 알아 몰라? 모르게 만들어 놓은 거야. 자유라는 달콤한 걸 가르쳐줘, 서양에. 그걸 가르쳐 주니까 우리끼리 싸워 안 싸워? 우파 좌파 막 난리가 나는 거야. 노조 뭐 막. 그러니까 자유를 일본이 식민지 할 때 우리한테 가르쳐줘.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자유라는 걸 줘가지고 요거를 움직이는 방법은 안 가르쳐 주는 거야. 알겠죠? 막 민주주의가 있다는 건 아는데 요거를 쓰는 방법을 모르는 거야. 약은 있는데 약을 처방할 줄 모르면 지금 정치인들은 약은 있어. 맞아, 맞아요? 그 사람이 학벌은 있고 가문은 있어. 근데 이 사람들이 그 학벌을 쓸 줄 아나? 쓸 줄 압니까? 그러면 내가 25년 전에 결혼하면 1억, 애 낳으면 3천만 원, 또 생일날은 뭐요? 생일날은 생일 케이크 줘, 안 줘요? 뭐 선물 또 줘요, 안 줘요? 금일봉, 봉투에 내가 금일봉 쓴다고 그랬죠? 대통령 되고 나면 금일봉이 분명히 와요. 어?
금일봉. 이 대통령 허경영 딱 해가지고 금일봉이 10만 원 온다 그랬죠? 금액이 적든 많든 생일날이 되면은 고시방에 앉아있던 단칸방에 앉아있던 대통령 선물이 딱 와. 돈 10만 원과 생일 축하금. 어떻습니까? 부부가 한참 돈 때문에 싸우고 있고 뭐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선물이 택배가 딱 온다니까 대통령이 금일봉이 오네. 맞아, 맞아요. 생일 케이크가 딱 오네. 싸우고서 안 싸우고서? 그만 싸우는 거야. <laughs> 야, 이 허경영이가 보냈다 보니까 한바탕 기분 좋아 안 좋아요? 역시 허경영이는 국민에게 웃음을 주는구만. 기쁨을 주는구만. 맞아, 맞아요? 그걸 앞에다 놓고 한바탕 웃고 혼자 살던 사람은 눈물을 흘려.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 이걸 딱 받아가지고 야, 대통령 참 바뀌기 잘했다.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가 국민들에게 용기를 넣어주는 정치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약은 있는데 처방을 할 줄 몰라. 약은 국회의원들이야. 맞아, 맞아. 정치는 있는데 이 정치인들이 제대로 국민들에게 처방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그 저기 다리 하나만 안 놓으면 전 국민에게 생일 선물 줄 수 있어 없어? 그 생일 선물만 주면은 국민들이 그 대통령 기분 나쁘겠어요? 대통령 하는 일에 세금도 더 잘 내. 일도 더 잘해. 맞아, 맞아요. 기분이 나서 그 나라 대통령을 맨날 욕을 해서만 나라가 안 돼요. 그런데 나라 대통령이 막 입에 오르내리는 거야. 그날 생일 된 사람은 돌아다니면서 계속 그 이야기 할 거예요. 이런 거, 이거 봐요.